네, 안녕하세요. 더뮤지컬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미라클라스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미라클라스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뮤지컬 배우 박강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라클라스에서 대장을 맡고 있는 베이스 한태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라클라스에서 보스를 맡고 있는 바리톤 김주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라클라스에서 경호원을 맡고 있는 정필립입니다.
네, 그러면 이 미라클라스의 키워드 인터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후후, let's go!
누구부터 뽑을까요?
리더부터 뽑으시죠.
리더부터.
예.
네.
리더부터. 예.
그럴까?
예.
저는 연말
어, 좋네요.
오.
Feliz Navidad.
Feliz Navidad. 따따따따.
Feliz Navidad.
라라라라라.
어, 일단 어, 최우수 연기상, 그리고 주택이 형은 올 사람이 올상, 그리고 필립이는 밥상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어. 오.
최고의 상이다.
어, 필립이는 일단 요즘에 식사를 많이 거르는 것 같아서 얼굴 많이 야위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밥상을
음,
뭐라고?
대접해서 어, 필립이 다시 살을 좀 찌우고 싶고, 주택이 형은 어딜 가든 주택이 형이 어딜 나오든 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야위었다고.
올 사람이 왔구나.
음, 그렇지.
그래서 올 사람이 올상. 그리고 태인이는 어, 제일 막내인데 사실 속으로는 이제 제일 큰 형이거든요. 하지만 어, 형들한테 막내로서의 연기를 잘하고 있는 그 모습을 아주 칭찬하면서 최우수 연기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오. 오, 말 된다.
네, 알아주는 사람이 있네요.
그럼.
오, 말 된다.
아, 저는 팬텀싱어.
뭐야? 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Dove si va se non c'è feelings, come si fa per tenerlo con sé? Dimmi se, dimmi che forse credere
Oh, feeling, dove si va se non c'è? 아이, 끝까지 해야지 하면. 네. 아, 좋습니다.
시즌 투를 한다고요?
아, 만약에.
아, 만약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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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laughs> 왜 이렇게 진지해?
재밌지.
아, <clears throat> 시즌 투를 하게 된다면 그때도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저희 팀이랑 하면 어떤 곡이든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때는 근데 좀 팝적인 거, 굉장히 트렌드한 음악 그런 걸 해보고 싶다.
어.
어떤 곡을 정해놓지는 않, 아, 계속 하라고요.
음.
네, 정해놓지 않고, 예, 그렇네요. 네.
<laughs> 그렇답니다.
재밌다 이거. 나 나 이런.
재밌네.
고맙습니다.
시간입니다.
아, 시간.
시간.
아, 이거 내가 내가 걸렸었는데.
five, six, five, six, seven, eight.
아, one, six, seven, eight.
시간?
음. five, six, seven, eight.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모자라.
이십사 시간 우쭈자짜 우쭈 이십사 시간 우쭈자짜 우쭈자짜. 어떻게 이거 나가요? <laughs>
끝나고 끝나고 나. 아, 저 잘 몰라서.
예? 아, 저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즐기고 있거든요.
안 돼. 이 노래, 이 노래 이들 다 몰라요.
고통스러운 걸 좋아해요. 나 아는데?
나 몰라. 나 몰라.
네.
알아, 나는 그
알지.
다음, 다음 불러보세요.
부분 딱 그 부분밖에 몰라.
어. 하, 저 이거에 대한 고민을 실제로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 진짜?
예. 그래서 자, 태인아, 미래에 네가 타임머신을 탈 기회가 있다면 약속 장소는 바로 여기야. 하나, 둘, 셋. 과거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미래에 저는 도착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유는 왜?
과거, 미래는 이제 바, 보면은 불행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불행해질 수도 있을 것 같고 뭔가 보고 싶지 않은 것들이 많을 수도 있잖아요, 미래에.
어. 음, 그치.
예, 마음이 아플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과거로 가서 제 자신에게 어떤 힌트를 주고 싶지 않나.
음.
그러니까 막 번호 알려주고 어, 몇 회차 복권, 어, 몇 회차 복권에 몇 번 몇 번을 사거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예, 그거보다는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더 잘해줘라, 이런 따뜻한, 이런 따뜻한 조언을.
음. 어. 어, 그러네. 할 수가 없지. 어, 맞아. 아, 그냥 툭. 그냥 툭. 음.
그리고 미라클라스라는 팀을 네가 하게 된다면 도망쳐라.
음.
팬텀싱어 나가지 마라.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아, 오케이. 아.
그런 이제 따뜻한 이제 삶의 조언인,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
네, 저 가겠습니다.
네.
오, 이거 쉽네요.
오.
어.
미라클라스. 자, 자, 미라클라스입니다.
저게 뭐야?
자, 자, 노래 다 아시죠? 자, 맞는지 안 맞는지 볼게요.
네? five, six, seven, eight.
I see you again. You never really left. I feel you walk beside me. I know I see you again. 아, 네.
예.
I see you all.
어, 미라클라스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라면 저는 팬텀싱어 시즌 투 결승전 생방송 무대 때 마지막으로 불렀던 Feelings 무대가 제일 기억에 납니다. 가장 저희가 어, 날것이었고요. 그 뭐지? 완전 처음 이제 결성되고서 그다음에 뭔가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었고, 그 하지만 그 알아가는 과정 중에서 결승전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가 그 노래를 통해서 그런 마음을 각자 공유를 했던 것 같고, 저는 그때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나는 것 같아요. 그 결승전 평화의 전당에서 네 명이서 진짜 그 무대 위에서는 네 명밖에 의지할 사람이 없거든요. 우리 팀, 팀밖에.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발, 방송 생방송 마지막 무대 그 결실을 맺는 순간에 딱 같이 했다는 그 순간이 저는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어, 엊그제 같네요.
아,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맞아요.
시간 많이 지났죠.
신기한, 방금 신기했어.
맞아요. 예.
생각해보면은 아직도 기억이 잘 나는데 시간이 어, 빨라요.
예, 아직도 진짜 어, 빠르다.
그때 완전 날달걀이었는데 우리 어, 날계란이었죠.
전 생생하게 아, 날달걀이었지. 지금은 약간 반숙 정도 된 건가?
네, 지금 익어가고 있어요 지금.
네, 아 이거. 네, 알겠습니다.
와가다가다가다가다가다가다가
자, 이천이십일 년
오.
이거 노래
아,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핫했던 노래.
아빠.
그런 거예요?
육, 오, 육, 칠, 팔.
괜찮아, 잘 될 뭔데?
잘 될 거야.
너에게 미래가 있어.
괜찮아. 미래가 있어. 나나나 잘 될 거야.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게.
어쨌든 잘 될 거야.
아.
빨리 얘기해. 괜찮아.
아, 형, 저는 괜찮아요, 솔직히.
알고 있어.
나는 나는 진짜 괜찮아요.
저는
지금 진지했다는 거.
어, 저는 저는 저게 맨 끝에 있는 애는 아닌 것 같아요. 아, 확실히 끝에 있는 애는 아니고 그 옆에 있는 애도 아닌 것 같고.
어머.
아, 나야?
택이 형한테
왜 나한테 미안해?
그치, 형 욕을 많이 했어.
택이 형
음, 좀 줄일게요, 형.
미안.
팀원들한테 미안한 거 미안한 거보다 고마운 게 사실 더 많아요. 그래서 형은 진짜 형인데 가끔씩 내가 형으로 생각 안 한 적이 많았어.
아니, 미안한 거 얘기하래요.
미안.
아니, 괜찮아요. 끝나고 남아.
감당할 수 있어요.
아니, 못해. 도와줘.
그렇게 왜 쳐다봐요 계속.
아니 아니요. 말 계속 말하세요.
빨리 옮겨주세요.
예. 아니, 말하세요. 아, 끝이에요?
<laughs> 살려줘.
네.
예. 사람이 한 번에 고치는 건 힘들대 형. 그래서 천천히 고쳐나가 볼게요.
아, 너가?
예.
아, 오케이, 알았어.
아, 근데 이거 진짜인 줄 알겠는데?
어,
예. 아,
보신 분들이.
사랑한대.
근데
<laughs>
우리 하나 빨리.
아나 빨리.
포옹해 포옹.
아잉.
내가 미안해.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해. 하세요, 빨리.
네.
더욱더 새로워진 더뮤지컬의 일 호로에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또 뮤지컬 배우로서 그리고 미라클라스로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후! 더뮤지컬 이쪽이군요. 더뮤지컬. 더뮤지컬 미라클라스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더뮤지컬 새롭게 다시 돌아온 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저희 미라클라스도 새롭게 돌아온 더뮤지컬에 나온 만큼 이천이십이 년에 더 새로운 모습으로 더뮤지컬처럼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더뮤지컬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미라클라스도 이천이십이 년에 어, 신곡으로 우리 팬분들을 또 만날 준비가 되어 있죠.
음, 음.
또 신곡과 함께 어, 전국 투어 콘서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우.
네, 이번 콘서트에는 어, 특별히 앨범 패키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후! 예!
네, 그럼 더뮤지컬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저희는
미라클라스였습니다. 우후! Happy New Year!